보내시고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laughs> 우석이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해봐, 일로 와. 뒤로, 뒤로 해봐. 앞으로 말고 뒤. 어, 그렇게 가면 되잖아. 이렇게 조금 더 빨리 해봐.
은우 말 안 들어? 선생님, 은우가 말 안 들어요?
아니, 오늘 이렇게 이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가라고. 너 어? 이렇게 가봐. 네가 해. 이렇게 킥보드만 하고. 언니 봐. 네. 시간 아니야. 됐어, 아빠 삐졌어. 이렇게 하면 돼. 뛰어. 프렌즈 이 오빠도 우성이 오빠는 어 장난이 엄청 많이 지금. 야! 야!
이 오빠 지디야, 지디. 지디 오빠야, 지디 오빠.
왜? 어쩌라고? 나 이런 이런 이런.
어우, 지디 오빠.
좀 이상한 오빠예요.
여기 어디예요?
야, 어, 엄마.
이거 메인으로 해줘야겠네, 우석이. 우석이 메인으로 해줄게. <laughs> 그래, 멋있게 인터뷰 한번 해. 안녕, 다은이.
안녕하세요.
어우, 오늘도 화려하네요. <laughs> 영상에 나온다, 이제. 저기, 이제. 어? 연예기획사에서 전화와. 그래.
어, 맞아.
세 명은 어떻게 만난 사이인가요? 인터뷰 왔어요.
얘는 얘는 얘랑 친하고요. 이 오빠는 그냥 그냥 사이예요. 맞아요. 그냥 우리 친한 사이예요.
<laughs> 친한 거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아주 좋은 모습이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아빠는 뿡뿡.
아우, 네.
구독과 좋아요 한 개씩 잊지 말아요.
네.
아무래도 이 오빠 때문에 구독자가 없을 것 같네요. <laughs> 얘 때문에 다시 올리겠.
<laughs> 우리 효진이 원하는 거대로 시켜요, 효진아.
다 알아? 말해볼까? 얘는 얘는
난 괜찮아.
네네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아빠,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빠 나 이겼어. 언니가 이겼어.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요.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겼어요. 아빠가 오늘 방구를 집에서 안 끼기로 약속했답니다. 언니 이겼다, 언니가.
내 치어리더 보셨죠? 은재아, 은, 아빠 이겨.
짜잔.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뭐 자전거를 바꾸고 타이어만 바뀌었는데 무슨 그렇게 많이
타이어만 바꿨어요. 잘 터지지 않는 전용 타이어고요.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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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완전 좋아요.
나도 찍어줘야 나 이쁘잖아. 뿌이뿌이 착카 착카. 제 자전거 타는 모습 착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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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찍어줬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아, 다리가 너무 아픈데? 여자애들이 오늘 취했어요. <laughs> 까딱까딱.
오늘 기분 지금 좋아.
근데 저도 내 은자매 프렌즈 나오는 거 맞죠?
맞아요.
근데
우리 미래의 방탄.
아니에요. 어, 방탄 팬들을 우호할걸요?
이모, 이모 눈에는 우석이가 더 멋있는데 방탄보다.
고맙습니다.
어.
어, 팬, 팬이다.
팬이에요, 팬이에요.
근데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은자매 프렌즈?
아니, 이거를 이모가 찍어서 삼촌한테 보내주면 삼촌이 유튜브로 만들어줘.
근데 일로 와봐요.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
네.
제가 말할 게
채널에 그거야, 구독자.
사실.
네.
식당에서 방귀 꼈어요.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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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지금.
어린이 방귀는 뭐 안 독해요.
책.